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한강공원에서 자전거 클립을 끼는 방법에 대한 강좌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클립을 보면은 클릿 페달을 여기다가 조립을 해주시고 앉아서 이렇게 해서 이 클립 신발을 신고 이렇게 이 면이 이렇게 이런 은색이 있는 요런 면이 나오도록 해주세요. 그다음 거기다가 팔을 놓고
근데 목소리가 녹음이 안 될 것 같습니다.
걸릴 수 있게 앞으로 해준 다음에
목소리를 더 크게 해야 될 것 같아.
다시 아버지 목소리 녹음되면 안 되지.
아, 편집하면 돼.
어?
편집. 편집하면 된다고요.
그것만 뺄 수도 있어?
그럼.
방귀 소리 다 같이 빼도록 해.
어허.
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걸려서
목소리 안 들린다고. 목소리 더 크게 해야 돼.
걸린 다음에 이렇게 이쪽 다리에다가 힘을 줘서 눌러주세요. 그럼 딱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.
그 다음은요?
다음에는 타고 와가 타서 한 바퀴 돌고 온 다음에 내리는 방법을 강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왼발은 어떻게 깁니까?
<laughs> 제발 다음에 똑같은 방법을 주세요. 브레이크를 잡기 전에 한쪽 발을 먼저 빼주셔야 합니다. 그다음 몸을 앞으로 하고 그 다음에 반대쪽도 이렇게 빼주세요.
마무리 인사.
지금까지 강좌였습니다.
뭐, 뭐라고요?
지금까지 자전거 클릿 끼는 강좌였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